반갑습니다. 부동산공화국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전세 사기 몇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그 중복계약되는 거랑 이중계약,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슈가 몇 년 동안 많이 되고 있는 깡통 전세, 그, 그 외에 이제 몇 가지 그 전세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중복계약 사기 같은 경우인데, 이거는 이제 매물은 하나인데 계약을 여러 명하고 하는 거죠. 이제 대부분 뭐 두 명, 세 명 사기치는 사람이 마음 먹고 아예 그냥 사기를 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매물 하나를 보여주고 그거를 이제 같은 날 잔금을 뭐 오전, 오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명과 하고 하는 겁니다. 아니면 그 날짜를 하루 이틀 간격으로 해가지고 며칠 사이에 이제 여러 명하고 계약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증금을 받고 그 돈을 들고 튀는 거죠. 편법도 아니고 대놓고 범죄 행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가끔 이런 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만약에 뭐 아빠 명의로 된 집이 있는데 이거를 여태까지 아들이 계속 이제 대리로 계약을 했어요. 몇 년 동안. 그러다가 뭐 어떤 뭐 트러블이 있던가 아니면은 아빠가 개인적으로 A 부동산에서 계약을 하고 아빠는 자기 거니까. 근데 B는 또 이제 아들은 다른 부동산에서 여태까지 자기가 계속 계약을 해왔던 거니까 또 새로운 세입자로 계약을 하고 이런 경우가 있겠죠. 본의 아니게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고의적인 게 아니고 실수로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떻게 하겠어요? 뭐 협의를 통해서 보증금을 돌려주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대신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문제는 뭐냐면, 나는 이제 이사를 가려고 그 전에 있는 집에서 짐을 다 빼가지고 왔는데 못 들어가는 경우, 아니면 이미 내가 오후에 이사 오려고 왔더니 오전에 다른 세입자가 들어와가지고 자기가 오늘 먼저 이사 왔다고, 가끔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이제 고의적인 거 아니면은 해결은 되지만 그래도 불편한 경우, 그리고 대놓고 고의적으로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한두 명이 아니라 아예 그냥 한 열 명씩 해가지고 보증금 먹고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중계약, 그 위장전세라고도 하는데 이런 경우입니다. 원래 실제 집주인은 이 집을 오백에 오십에 월세로 줬어요. 월세로 누군가한테 그 어떤 계약자 임차인한테 돈 줬는데, 이 중간에 이제 임차인이 자기는 오백에 오십 월세를 내고 계약을 했지만 제삼자한테 이거를, 아, 이거 전세다, 일억, 일억짜리 전세다 하고 일억의 전세를 계약을 한 다음에 이 이제 보증금을 들고 튀는 경우인데, 이럴 때 이제 이 사람이 집주인이 아니잖아요. 계약을 할 때 집주인이 아닌데 어떻게 이게 계약이 되느냐면, 대부분은 이 중간 계약자가 실제 집주인하고 자기는 월세 계약을 했지 않습니까? 그 월세 계약을 할 때 그 집주인의 신분증 사본이라든가 뭐 관련 서류를 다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대로 보여주면서 이제 피해자한테 아, 이게 내가 집주인 맞다, 혹은 내가 집주인 부인이다, 남편이다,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적사항을 다 갖고 있고 뭐 신분증도 원본은 아니겠지만 사본 같은 경우를 대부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피해, 피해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당연히 명백한 범죄죠. 이렇게 범죄로 중간에서 돈을 편취를 해가지고 가져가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의 이 전세 사기들이 그 아파트에서는 잘 일어나지가 않아요. 원룸이나 아니면 빌라 같은 거에서 많이 일어나는데, 이런 그 이중계약 사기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서도 더러 일어납니다. 그 집주인이 맞는지 이런 거를 좀 꼼꼼히 보셔야겠죠. 근데 우리가 그 계약하다 보면은 집주인을 실제로 못 만나는 경우가 훨씬 많더라고요. 뭐 부동산 사장님만 믿고, 믿고 한다든가 대부분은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사기를 치려고 꼼꼼하게 준비를 해놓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더 꼼꼼하게 보지 않으면은 사기를 충분히 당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이중계약 사기도 있으니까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이 이중계약하고 살짝 비슷할 수 있는데 전대차 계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반대로 실제 집주인한테 중간계약자가 이제 전세로 계약을 해요. 나는 이제 목돈이 있으니까 일억에 전세 계약을 하고, 그 이 집을 쓰려고 한 게 아니라, 혹은 이 상가를 쓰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이걸 다시 제삼자한테 월세로 임대를 줘서 나는 이제 그 월세 수익을 좀 얻으려고 하는 경우, 이런 게 전대차 계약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당연히 집주인이 전대차 계약서를 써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되는데, 요거는 이제 뭐 불법은 아니고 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내가 저, 내가 전세를 받아가지고 제삼자한테 월세로 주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불법은 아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뉴스에 나오는 게 깡통 전세라는 겁니다. 요게 이제 어떤 경우냐면, 어, 매매가랑 전세가의 가격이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매매가 삼억인데 전세가 삼억이라든가, 아니면 매매가가 삼억인데 전세가 뭐 한 이억 구천, 이억 팔천짜리 이렇게 매매랑 전세가 가격 차이가 별로 없는 경우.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게 거의 대부분이 빌라, 특히 신축 빌라에서 이런 경우가 많이 일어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신축 빌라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 신혼부부들이 많아요. 왜냐면 깨끗한 집에서 새로 시작하고 싶은데 아파트 가긴 돈이 좀 부족하니까. 그렇게 해서 전세를 이렇게 삼억에 들어갔는데, 뭐 매매도 삼억이고 전세도 삼억인데, 나중에 이 년 있다가 혹은 뭐 사 년 있다가 내가 이제 이 집을 빼려고, 전세를 빼려고 했더니 전세가가 떨어져 가지고 뭐 이억 오천밖에 안 가요. 그러면 이제 집주인은 어떻게 해서 이 이억 오천 돌려주면 되는데 집주인이 돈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나는 못 준다. 네가 삼억에 맞춰놓고 나가든지 아니면 뭐 그냥 살든지 해라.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왜 이런 경우가 생기냐면은 애초에 그 이런 경우는 집주인들이 돈이 하나도 없이 집을 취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집이 내가 돈이 십 원도 없어요. 근데 갭투자라 그러죠. 이게 만약에 전세 삼억 주고 매매가도 삼억이고 전세도 삼억인데 이거를 이 집을 살 때 전세가 삼억이에요. 집값 매매가도 삼억인데 그러면 전세 세입자만 구하면 내 돈 하나도 없이 취득세만 내면 되니까 취득을 할 수가 있죠. 근데 나중에 가서 한 사, 오 년 지났더니 집값이 오억이 됐어. 그러면 나는 아무 돈 하나도, 하나도 없이 그냥 이억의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이러면 좋은데, 이러면 문제가 없죠. 근데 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잘 안 떨어지지만 빌라 같은 경우는 애초에 이 삼억이라고 설정된 금액 자체가 이게 안 맞는 금액일 수가 있습니다. 주변 시세가 한 이억밖에 안 되는데 이 집은 그냥 삼억에 그 내놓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어쨌거나 나중에 한 오천만 원 올랐다 하더라도 이억 오천인 거니까 처음에 삼억 주고 들어간 사람들은 손해를 보는 거죠. 근데 왜 이런 경우가 생기냐면은 이 집을 어, 삼억에 팔기는 어려운데 삼억에 전세 넣긴 쉬워요. 왜냐면 전세는 돌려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냥 전세, 아, 이 집 빌라 내가 샀다가 빌라는 값이 잘 떨어질 수도 있다는데 사기는 좀 부담되고 나중에 전세로 하면 돌려받기 쉬우니까 그렇게 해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게다가 여기 이제 집이 한 채고 뭐 집주인이 가진 집이 요거밖에 없고 이러면은 사실 별 문제가 안 될 수 있는데, 대부분 방송에 나오는 이 깡통 전세들의 문제가 뭐냐면 집주인들이 집이 한 채가 아닙니다. 보통은 뭐 열 채, 스무 채, 많게는 천이백 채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천이백 채에서 못 낸 세금들, 뭐 종부세도 있을 테고 뭐 여러 가지 체납된 세금들이 집값이 올라가지고 집을 처분해서 이렇게 낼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경매가 넘어갑니다. 근데 이 돈이 하나도 없는데 이런 집을 왜 사느냐? 이게 사실은 이제 건설사에서 분양을 좀 빨리 하기 위해서, 빨리 팔아먹기 위해서 하는 좀 약간 편법이에요. 그러니까 어, 집을 다 지었어요. 그럼 이걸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제 주변 시세는 만약에 한 이억 오천, 이억밖에 안 가는데 우리는 좀 마진을 남기고 싶어서 삼억에 팔기로 했어요. 아무도 안 사겠죠. 대신 전세를 삼억에 맞추긴 좀 쉬워요. 왜냐면 대출도 좀 전세는 잘 나오고, 그 전세를 삼억에 맞춰놓고 집주인을 구하는 거예요. 야, 이거 내가 전세 삼억에 맞춰놨어. 너 삼억에 사면 돈 하나도 안, 안 들이고 살 수 있고, 대신 우리가 너한테 수수료 한 이천만 원 줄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 집주인은 집도 없고 수수료도 한 이천만 원 가져가요. 그리고 건설사는 이제 전세가 삼억에서 수수료 주고 나서 이억 팔천 자기들이 이제 공사비로 가져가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건설사는 끝나는데 집주인은 이런 식으로 열 채, 스무 채, 어떤 뉴스 보면은 지금 뭐 칠십억까지 이렇게 해서 편취를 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그 몇백 채를 이렇게 해서 가져갑니다. 그 집값이 오르면 상관이 없는데 빌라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죠. 원래 이게 이억 오천에 만, 이억 오천 정도 가치를 있는 땅을, 아니, 빌라를 이억 오천에 팔면 잘 팔리니까 문제가 없는데, 이억 오천 정도 가치 있는 빌라를 건설사가 어쨌거나 좀 이득을 더 취하기 위해서 삼억에 좀 이쁘게 꾸며가지고 신축이니까 삼억에 팔려고 하니까 안 팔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방법을 쓰는 건데, 이렇게 해서 어쨌거나 뭐 수수료 가져가, 수수료 뭐 가져가든 말든 상관없는데 전세가 맞춰줬으면 이, 삼 년 있다가 집값이 안 오를 경우에는 당연히 이 그 다음 세입자가 전세를 똑같이 삼억에 맞추기가 어렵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집주인이 집을 여러 개 갖고 있을 때 이제 어쨌든 문제가 생겨가지고 대부분 세금을 못 내서 경매가 들어옵니다. 근데 집은 나는 전세금 삼억 주고 들어온 집인데, 끼케야 삼억짜리밖에 안 되는 집인데 그 등기부등본 경매 들어간 거 채권 금액 보면은 몇십억이에요. 왜 이러냐면 애초에 그 무일푼으로 집을 워낙에 많이 샀기 때문에 그 많은 집들에서 발생한 세금 체납건이 다 같이 붙-, 가서 붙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뭐 상황에 따라 좀 다른데, 그 경매 넘어가서 낙찰을 받아도 내가 선순위라 하더라도 그 금액만큼 돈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나는 전세금 삼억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가치는 이억 오천도 안 돼. 경매 넘어가가지고 뭐 하다못해 재수 좋아서 이억이라도 낙찰됐다? 그럼 내가 선순위야. 그럼 난 들어간 돈 삼억인데 선순위로 다 받아도 이억인 거죠. 그 중간에 또 가끔 내가 전입신고 하기 전에 대출을 또 껴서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는 빨리 집을 이거를 빼가지고 돈을 받아서 다시 이사를 가야 되는데 그게 차질이 생기는 거죠. 돈을 받더라도 뭐 백 퍼센트 못 받는 건 둘째치고 나중에 받더라도 이제 여러 가지로 문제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깡통 전세 같은 경우 상당히 위험하고, 대부분은 돈을 제대로 못 받고 뭐 눌러 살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으면서 눌러 살다가 뭐 나중에 뭐 한 반이나 이렇게 받고 나오는 경우가 많고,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깡통 전세 같은 경우 상당히 좀 조심해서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이제 집주인이 고의적으로 했다 하더라도, 아, 난 이렇게 집값이 떨어질 줄 몰랐다. 그리고 난 너한테 내가 이거 뭐 전세, 전세 다음 세입자만 구해지면 돈 다 돌려줄 거다 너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벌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전세를 이제 오월 십일 날 이사를 하기로 하고, 그럼 당일날 이제 오월 십일 날 뭐 오전에 보통은 전세 보증금을 주겠죠, 집주인한테. 그리고 이제 그날 오후나 해서 이제 이사를 하는데, 그리고 이제 빠르게 가서 이제 그 주민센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전입신고를 하게 됩니다. 당일날. 그럼 이제 화-, 오월 십일 날 보증금도 줬고 이사도 하고 전입신고도 했죠. 근데 이 재밌는 게 전입신고는 하게 되면은 다음날, 다음날 영영시 기준으로 그 대항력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오월 십일 날 전입신고를 했지만 오월 십일일부터 내가 이제 이거에 대한 권-, 권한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약간 그 이용해가지고 미리 그 담보대출 신청을 다 해놓고 집주인이 똑같이 그 화요일 날 같은 날 담보대출 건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얘는 이제 화요일 날 대출 승인이 나잖아요. 그럼 얘는 당연히 화요일 날 똑같이 대출 설정이 들어갑니다. 대신 얘는 대출 설정이 들어가면 들어간 그 시간부터 효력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세입자는 똑같이 잔금 주고 전입신고를 동일한 화요일 날 했지만 대출은 화요일 날 이루어지고 설정도 화요일 날 잡힙니다. 그럼 나중에 내가 화요일 날 똑같이 전입신고를 했지만 나는 대항력이 수요일 날 생기고 이 대출은 화요일 날 설정이 됐기 때문에 화요일 날 먼저 들어가요. 그럼 나중에 경매 넘어가면 대출이 당연히 선순위가 생깁니다. 그럼 나중에 이 집이 경매 넘어가서 돈을 못 돌려받게 되면 대출금 먼저 다 갚아주고 두 번째로 내 순번이 돌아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돈을 하나도 못 돌려받겠죠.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집주인이 이렇게 했을 경우에 어쨌거나 그 세입자는 무조건 다 피해를 발, 발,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어, 보통은 이렇게 하, 못하죠. 왜냐면은 세입자가, 그러니까 전입신고를 아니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거, 이걸 하기 위해서 아, 전입신고를 좀 한 며칠만 늦춰달라. 왜? 이사한 다음에 며칠 동안 전입신고 안 하는 동안 자기가 대출받기 위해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사 당일날 등기부를 꼭 확인을 하고 등기부상에 그 전에 없었던 그 등기 항목이 있던가 아니면은 뭐 어떤 사건을 처리 중이라는 이런 멘트가 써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뭔가 알게 모르게 오늘 중으로 뭔가 일이 처리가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따로 위약 조항을 넣어가지고 계약을 취소하는 게 맞습니다. 그 외에 이제 가끔 물어보시는 것 중에 그 신탁 등기된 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등기부등본을 띄워보면은 뭐 신탁 등기되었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신탁 등기된 건 뭐냐면은 집주인이 있는데 이걸 신탁 회사에다가 신탁 맡긴 거예요. 이거는 명의랑 이런 건 다 집주인 이름으로 돼 있지만 집주인은 아무 권리가 없어요. 모든 그거에 대한 부동산에 대한 권한은 그 신탁 회사에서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집주인하고 만약에 내가 돈 주고 계약을 했다. 집주인은 돈, 돈 받고 날랐겠죠. 나중에 이거는 무효입니다. 예, 아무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등기부등본 띄었는데 거기에 신탁돼 있다 그러면은 뭐 좀 더 확인을 해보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아예 계약 안 하시는 게 좀 낫습니다.
가끔 이제 법인체가 관리하는 부동산 같은 경우는 신탁된 것들이 꽤 있거든요. 예, 그런 거는 또 별도로 신탁 등기부 등본을 띄어서 봐야 되는데, 그 신탁 등기, 등기부 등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온라인에서 편하게 열람하는 것처럼 돼 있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건 좀 확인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불법 건축물이 있거나 아니면 주거용이 아닌 경우, 그러니까 뭐 상업용 건물로 나온 거, 그러니까 똑같이 봤을 때 내가 봤을 땐 다세대 주택 빌라인데 주거용이 아닌 경우가 있거든요. 생긴 건 똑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나중에 강제 퇴거 명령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하셔야 되고, 특히 그리고 업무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서 많이 이제 일어나는 게, 아, 여기가 오피스텔인데 원래 시세가 뭐 천에 백만 원인데 내가 당신한테 천에 한 팔십이나 구십에 줄 테니까 대신 내가 세금 부분 때문에 그런데 전입신고나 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피스텔을 집주인이 등록을 할 때 업무용으로 등록을 하면 세금이 싸요. 그러니까 그 부가세도 다 돌려받고 그런 부분 때문에 처음에 등록을 업무용으로 해, 해놨는데 업무용으로 이제 세입자가 안 구해지니까 주거용으로 구하는 거예요. 그 주거용으로 구하면 전입신고를 하게 되겠죠. 주거를 하는 거니까. 대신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이게 업무용에서 주거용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다시 부가세를 다 뱉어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내가 부가세 내야 되니까 당신이 좀 나 믿고 전입신고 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전세에서는 거의 없고 이게 월세에서 좀 이런 경우가 있는데, 요것도 뭐 정말 잘 아는 사람이고 믿을만 하면 뭐 그냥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되도록이면 어쨌거나 그거는 그 편법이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전세 사기에 대해서 대응 방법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뭐 일단은 집주인 본인하고 계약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하고 일 대일로 계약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부동산 통해서 할 때도 대리인이 아니라 집주인이 직접 와서 집주인 신분증 확인하고 계약을 한다는 거죠. 예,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꼭 이제 요새는 그 공인중개사분들이 부동산에서 하면 반드시 확인해 주는데, 뭐 확인해 줄 때 한번 이렇게 보세요. 뭐 이상 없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정상적인 공인중개사라 그러면 잔금할 때 다시 한번 등기부를 바로 띄워줍니다. 등기부등본 띄면 거기에 날짜랑 시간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로 다시 한번 보여주기 때문에 뭐 변동사항이 있거나 이럴 때는 좀 계약을 취소를 해야 되고, 혹시 그리고 이제 계약서상의 계약을 쓸 때도 이제 전입신고일 기준으로 등기부등본상의 변동이 있으면 뭐 계약금 두 배 뭐 물어주고 계약을 취소하겠다, 이런 조항을 하나씩 꼭 넣어주시면 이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 그런 거 안 넣어놓으면 당일날 어떤 대출이 일어나거나 이런 걸 하더라도 계약 위반은 아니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해버리면 뭐 취소하기가 좀 쉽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당일날 등기부를 띄웠는데 등기부 등본상에 신청 사건 처리 중이라고 나온다 그러면 지금 뭔가 모르겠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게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하루나 지-, 하루 이틀 지나야 이게 나오는데 당일날 그런 게 써 있다 그러면 일단은 뭐 얘기를 하셔가지고 계약을 취소하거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이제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 가입을 하는 건데, 이제 보험료를 내더라도 가입을 하면 좋겠죠. 근데 이게 가, 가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가입이 안 되거나 뭐 아니면은 가입을 좀 못하게 하는 경우인데 그런 거는 좀 확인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신축 빌라 같은 거 보실 때, 어, 신축 빌라가 대부분 다 이제 신혼부부들이 가서 보면 깨끗하고 좋으니까 조금 비싸더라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빌라가 시세 확인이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요건 좀 다른 부분인데, 어, 싸고 좋은 매물이라는 건 사실 잘 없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뭐 직방, 다방, 그리고 동네 부동산 가서 볼 수 있는 방이 뭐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막 인터넷 어디 뭐 카페나 뭐 어디서 뭐 좋은 방 구하기 이런 데 들어가면 좀 더 좋은 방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어렵게 찾아 들어가면 상식적으로 그냥 좋은 방이면 그 집 앞에 부동산에 내놔도 바로바로 나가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가입하고 막 남들이 많이 안 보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방을 내놓는 경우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가 찾는 지역 그 부동산을 좀 더 몇 군데 더 돌아다니셔가지고 실제로 볼 수 있는 물건 중에 좀 안전한 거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그 신축 빌라 같은 경우가 어쨌거나 전세로 들어가면 깡통 전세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근데 이게 집주인이 집을 몇 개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건 저희가 확, 어, 우리가 확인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사장님 말을 절대적으로 믿을 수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그런 부분을 한 번 더 물어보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 전입신고를 나중에 해달라든가 아니면 전입신고 하지 말아달라든가 조건이 있는 거는 절대 하면 안 되겠죠. 오늘은 그 대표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전세 사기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